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십이월 육일 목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하늘 파랗네요. 네, 하늘 파랗고, 네, 그래요. 정말 바닥에 많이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네요. 네, 저는 오늘도 낮에 이렇게, 낮에는 덜 추워가지고 이렇게 대전 판암근린공원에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고요. 네, 늘 건강하시고요. 요즘은 감기, 독감이 유행이라고 하니까요. 감기, 독감 조심하시고요. 네, 낮에 이렇게, 낮에 공원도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밤에 나오는 공원보다도 더. 네. 사람들이 많진 않네요. 예쁘죠? 어, 이렇게 예뻐요. 예쁘네요. 햇빛도 보고 운동도 할 겸 또 나왔습니다. 네. 요즘 또 장이 안 좋아가지고, 네, 배가 좀 아파가지고요. 네, 운동도 좀 할 겸 이렇게 나왔어요. 또 낮에 나오, 운동 나오는 거하고 밤에 운동하는 거는 또 틀리더라고요. 네. 하늘이 정말 파랗네요. 오늘도. 네. 구름이 별로 없어요. 오늘. 이렇게 운동 한 바퀴 하고, 네, 집에 들어가려고요. 정말 날이 정말 따뜻하네요. 네, 십일월 치고는. 구름이 뭐가 지나갔는지 이렇게 탁 이렇게 드리워져 있네요. 구름이. 네. 여기 참 나무가 많이 이렇게 심어져 있죠. 네. 나무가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어요. 오후 시간도 오늘 십일월 육일 목요일 오후 시간도요. 네, 화이팅 하시고요. 힘내시고요. 네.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웃는 일만 가득한 또 십일월 한 달 되시길 늘 기원하고 바랍니다. 구름이 별로 없네요. 네. 많진 않네요. 이 길이 참 운동하기 좋게 돼 있어요. 네. 이렇게 한 바퀴 햇빛도 쬐 겸 운동하러 나왔는데요. 어, 이제 그래도 이런 낙엽 단풍 이런 거 보니까요. 완연한 가을이다.
싶네요. 예. 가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요. 얼마 남지 않은 가을을 이렇게 예, 잘 지내보려 합니다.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도 날씨가 좋으니까 운동들 많이 하러 나온답니다. 예쁘지요? 저는 이렇게 운동하다가 예, 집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남은 오후 시간도 행복하세요. 저는 내일 오후 예, 노래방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